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코인뉴스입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좋은 흐름이 계속 나와주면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더리움네임서비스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어떻게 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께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 꼭 드리고, 또 제가 이거 말고도 하나 드리는 게 있죠. 바로 코인 파일 하나 드립니다. 어, 코인 파일을 이렇게 드리는데 기초부터 심화까지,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뭐 투자할 때 자세부터 차트 분석할 때 공부하는 방법, 또 코인 용어들 뭐 다 있고요. 중요한 건 네 번째부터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기술적 분석, 뭐 지지와 저항 라인, 뭐 추세, 추세선 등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또 혹시라도 이해가 안 가시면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또 나름대로 또 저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지지와 저항 라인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이렇게 긋는 게 맞냐라고 물어봐 주셔도 제가 그것도 어, 수정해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네임서비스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삼만 구천칠백삼십 원을 찍었고요. 저가는 삼만 팔천구백사십 원입니다. 지금은 삼만 구천삼백십 원이고요. 영 점 삼팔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 상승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 얘기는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이 저항 라인을 돌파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볼 수가 있고, 또 여기 보면 이 저항 라인 있잖아요. 아, 이 지지 라인. 이 지지 라인을 계속 받고 있어요. 이걸 바꿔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밑, 여기서 계속적으로 이걸 치고받고 하고 있죠. 이렇게 치고받고 하면서 이 부분을 찌르고 있는데 이 찌르는 부분이 여기를 돌파를 해준다면 어, 좋아, 정말 좋은 흐름이 다시 한번 더 나와줄 가능성이 크고, 이 이더리움네임서비스 하니까 이더리움만 딱 봐도 이더리움과 관계가 굉장히 깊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더리움이 지금 움직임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어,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이 비트코인이 점유율이 낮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반면에 지금 알트코인들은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죠. 점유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비트 시즌에서 이제는 알트 시즌으로 가고 있는 지금 현재의 시점이고, 그러면 이 알트 시즌으로 간다. 그러면 알트의 제왕이 누굽니까? 바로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이제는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고 계속적으로 이 알트장을 이끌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물론, 물론 이게 거래대금은 얼마 나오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는 더욱더 커질 가능성이 크고, 왜냐면 어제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죠. 새벽에 바로 이 바이비트에서, 이 바이비트에서 해킹 사건이 벌어졌고, 이 부분이 또 어, 이더리움을 또 가져갔어요. 이런 부분이 어, 이제 바이비트가 빠른 대처로 해서 그게 이제 무마가 되었고, 이제 이게 회복하려면 좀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하겠지만, 하지만 어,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이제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이 바이비트 해킹 사건을 뒤로 하고 이제 악재가 있으면 이렇게 악, 악재죠. 악재가 있으면 이제는 어, 호재로 어, 옮겨질 부분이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떻게 공략하고 어떻게 대처를 하느냐에 따라 수익은 확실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더리움을 보면서 이더리움 네임, 네임 서비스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이것은 이더리움 플랫폼에서 동작하는 중요한 서비스입니다. 가장 중요해요. 이더리움이 움직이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고요. 이게 웹쓰리 공간에서 디엔에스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죠. 이 디엔에스. 이 디엔에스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역할을 하는 프로토콜이 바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고, 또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의 목적이 뭡니까? 바로 복잡한 이더리움 주소를 대신해서 사람들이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도메인 이름으로 바꿔주는 거죠. 말 그대로입니다. 네임 서비스. 어, 말 그대로 이름을 바꿔주는 것이고, 이게 또 암호화폐 전송 시에 또 복잡한 지갑 주소를 막 입력할 필요가 없고요. 간단한 도메인 이름으로 어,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다. 그리고 이 이엔에스, 바로 이엔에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이엔에스죠. 이게 이 이더리움의 이 계속적인 발전으로 만들어진 프로젝트다, 이렇게 보면 좋아요. 그리고 또 이게 이 분산형 데이터 장소를 만들던 어, 중에 저장 공간, 이 저장된 콘텐츠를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드는데 어려움을 상당히 겪었습니다. 그동안, 그동안 사람들이. 하지만 이 이엔에스라는 이, 이게 시스템이 개발이 되면서 웹쓰리의 기반을 다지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이 이엔에스의 가장 큰 것이 뭡니까? 바로 탈중앙화입니다. 탈중앙화와 소유권, 이 부분이 사용자 또 중개자나 검열 없이 백 퍼센트 자신의 이름을 소유할 수 있는 권리를 나타낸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키포인트고요. 그리고 어, 더 중요한 건 바로 말씀드리지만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이 이제는 움직임을, 움직임이 시작됐고, 이런 부분에서 알트장을 이제 알트장이 곧 다가올 부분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고 가장 빨리 움직일 것을 우리가 또 체크하고 가야 되죠. 뭐 물론 뭐 엑스알피도 있고 뭐 등등이 많이 있죠. 알트를 대표하는 도지코인도 있고. 하지만 이더리움이 간다는 얘기는 어, 진정한 알트의 제왕이 이제 곧 움직임을 시작할 것이고, 여기에서 가장 어, 이 부분을 많이 영향을 받을 것이 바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이 바닥을 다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을 완벽하게 만들어 놨고 힘을 모아온다는 얘기죠. 힘을 모아오고 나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지금 이 부분이 여기만 재돌파 시도, 여기서 돌파해서 여기만 안착을 해준다면 어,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큰 게 현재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이 부분을 좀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변동성 많죠. 지금 이거 뭐 해킹 사건이다 뭐다 많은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이것을 공략을 잘 하고 간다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잡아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어, 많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좀 약간의 어, 코맹맹 소리가 자꾸 들려서 불편하실 수 있는데 어, 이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해를 해 주셨겠죠? 네, 이렇게. 그리고 또 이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을 절대 놓치지 말고 이 여기를 공략을 잘 해보시길 바라고요. 또 이것도 제가 잡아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겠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정보를 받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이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는 게 있어요. 뭘 해드리냐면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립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에요. 이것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비중, 제가 매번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죠. 비중은 정말 중요해요. 비중을 나눠서 들어가는 게, 내가 예를 들어 백만 원 아니면 내가 오십만 원을 투자를 할 건데 이것을 그냥 올인한다 이렇게 하지, 하지 마시고요. 나눠서 적은 금액도 나눠서 시드머니 확보를 해놓은 다음에 가셔야 된다. 왜냐면 보세요. 지금 오늘도 이 상승 하락폭이 많이 커요. 그리고 지금은 좀 줄고 있죠. 이 얘기는 이제는 좁혀지면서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이제 다시 한번 정할 건데, 이렇게 눌림목이 나오면서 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시드머니 확보가 되어 있다면 이런 눌림목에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게 되면 나의 코인의 개수가 늘어나죠. 그리고 내 단가가 낮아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무엇이 온다? 수익이 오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는 겁니다. 가장 기본을 잡아드리고 가기 때문에 꼭 이 정보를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겠고요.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 매수 매도죠. 매수 매도. 저점 매수를 하셔야, 하셔야 되고요. 또 고점 매도 다들 알고 있죠. 하지만, 하지만 막상 투자 들어가시면 이 부분을 못 잡으시니까 이 뭐 내가 들어가자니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고 또 들어가면 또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걸 미리 잡아드립니다. 이때는 무조건 높은 단가에서 이때 파셔야 되고 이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혹시라도 뭐, 어, 이제 안 좋을 수도 있죠. 악재가 터질 수도 있고 그때는 또, 어, 우리도 이 손실을 적게 하기 위해서 또 이런 작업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잡고 간다면 우리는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고 내 자산을 또 계속적으로 불려낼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링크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 정보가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것은 다 무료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 무료니까 절대 뭐가 없어요. 돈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금전 요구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만 크게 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무료와 팔코인 뉴스를 좀 기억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이 팔코인 뉴스 저희 무료도 중요하고 저도 중요합니다. 왜냐면 어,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뭐 사칭하고 뭐 그런 것까지 좋아요. 따라하고도 좋은데 어, 이 금전 요구 이렇게 한다는 것은 사기잖아요. 이것은 이런 거에 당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면서 꼭 기억을 해 주셔라, 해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어, 정보도 중요한데 이렇게 사기 안 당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상 팔코인 뉴스였습니다.